네, 구력 20년에 70세이신 골퍼세요. 이분도 이제 지방에서 올라오셨고요. 이제 평균 스코어는 이제 85개 정도 하시고요. 이분 피팅은 좀 독특해요. 뭐냐면 아이언 5번, 6번만 피팅했어요. 그리고 이제 우드, 3번 우드까지 피팅했는데, 왜 그러냐면 이분 이제 구력이 20년 되신 골퍼인데, 그리고 이제 스윙에 따라 틀린데 구력이 20년이 돼도 자기 색깔이 스타일이 확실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고요. 자기 스타일이 확실하신 분들이 있어요. 이런 분들은 피팅할 때 상당히 조심해야 돼요. 그리고 성향도 마찬가지예요. 이분 같은 경우는 그 성향 때문에 클럽의 변화를 막 줘서는 안 돼요. 근데 아이언이 혼마 베네스를 쓰고 있었는데 전체적으로 잘 맞는데 5번, 6번만 안 맞는데요. 그래서 7번부터 밑으로는 다 잘 맞고, 그래서 그거는 그러니까 5번, 6번만 피팅하고 나머지는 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5번, 6번을 이분한테 맞게 일단 피팅할 때 관성 모멘트를 맞춰드렸죠. 그래서 아마 이분 같은 경우는 그때 제일 잘 맞는다는 게 7번이었나? 뭐 있어요. 그래서 그걸 기준으로 만들었죠. 아, 8번. 네, 8번 기준으로 관성 모멘트를 똑같이 만들었기 때문에 5, 6번을 다루기는 훨씬 더 좋으실 거예요. 그리고 이제 피팅하면서 제일 어려웠던 게 3번 우드였어요. 이 3번 우드가 하여튼 그 3번 우드가 길이가요, 거의 43.75인치, 거의 44인치 가까이 되는 채인데, 그러니까 이게 보통 시니어용 해가지고 나온 채들은 길고 가벼워요. 그러니까 길이를 줄이기도 상당히 어렵고 뭐 하여튼 그런 상태였는데 길이를 1인치를 줄였어요. 42.75인치로 만들고, 그쵸. 그리고 관성 모멘트도 이제 이분한테 맞는 그 값으로 만들었죠. 그래서 이분이 그 3번 우드가 워낙 기니까 키가 이렇게 크신 골퍼가 아니시거든요. 키가 1m 64cm니까 키가 크지 않은데 3번 우드를 거의 44인치 드라이버 길이만 한 걸 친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길이를 1인치를 줄여가지고 만들었습니다. 아마 이분 지금 맞으실 거예요. 4번 우드도 그렇게 피팅을 했고요. 하여튼 그래서 3번, 5번, 3번 우드까지 3개 그렇게 피팅을 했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